제가 형수한테 폭언한 거 사실입니다. 셋째 형님 부부가 좀 욕심이 많으세요. 시장의 직위를 이용한 이권, 인사청탁 뭐 이런 걸 좀 많이 했습니다. 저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데 아무도 통화할 길이 없으니까 우리 어머니를 찾아간 거예요. 집에 불질러 죽여버린다고. 마지막에는 어머니를 두들겨 팼어요. 두들겨 패서 입원을 시켰습니다. 그걸 말리던 우리 여동생 두들겨 패가지고 피투성이를 만들었죠. 형제들 간에 전화를 하면서 싸웠어요. 그날 밤에 싸운 그 중에 일부를 인터넷에다 공개를 한 거예요. 그 험악한 욕은 내가 한 게 아니고 형님 부부가 한 욕입니다. 당신 아들이 당신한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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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면 좋겠냐, 그런 말을 제가 한 걸로 만든 거예요. 공직자라는 이유로 평정을 유지하면서 형님 왜 그러셨습니까? 그러시면 아니 되시지요 라고 했어야죠, 제가. 그런데 제가 그렇게 못했죠. 인격이 부족하니까. 제가 수양이 많이 부족하죠. 잘 걷지도 못할 만큼 늙으셔서 몸도 잘 못 가누는 분을 두들겨 패서 다치게 해서 입원시킨 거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